지금 대서양 양편에서 70년 넘게 유지되어 온 가장 강력한 동맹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미국과 유럽, 제2차 세계대전 이후 민주주의의 수호자로서 함께 손잡고 세계를 이끌어왔던 이 두 거인이 이제 서로 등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전직 유럽연합 집행위원장은 최근 유럽과 미국의 관계가 NATO 출범 이후 최악의 수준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오늘은 대서양을 가로지르는 거대한 균열, 그 속에서 재편되고 있는 세계 질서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유럽과 미국의 관계는 1945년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난 직후부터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전쟁으로 폐허가 된 유럽을 살려낸 건 바로 미국이었습니다. 1947년 마셜 플랜이라는 이름으로 알려진 유럽 부흥 계획을 통해 미국은 4년 동안 133억 달러라는 천문학적인 금액을 유럽에 쏟아부었습니다. 이 금액을 2024년 기준으로 환산하면 무려 224조 원이 넘는 어마어마한 규모입니다. 에티오피아 전체 국내 총생산에 맞먹는 돈을 그냥 퍼준 겁니다. 여기에는 산업기술 지원이나 유엔을 통한 원조, 민간 차원의 투자까지 포함되지 않았으니 실제로 미국이 유럽 재건에 쏟아부은 자원은 이보다 훨씬 많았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미국은 단순히 돈만 준 게 아니었습니다. 유럽 국가들이 고속도로와 철도, 항만과 발전소, 공항과 전력망, 통신망 같은 사회 인프라를 재건하고 확장하는 데 필요한 기술까지 제공했습니다. 그 결과 서유럽과 북유럽의 산업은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부흥했고 유럽인들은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미국은 왜 이런 선택을 했을까요? 물론 인도주의적인 이유도 있었지만 더 큰 목적은 소련을 중심으로 한 공산주의 세력이 유럽으로 확장하는 것을 막기 위함이었습니다. 소련은 마셜 플랜을 아예 서유럽을 통째로 사려는 시도라고 비난했지만 거저주는 돈을 막을 명분도 없었고 결국 서유럽이 미국의 영향권 아래에서 발전하는 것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1949년에는 북대서양 조약기구 NATO가 창설되었습니다. 미국과 유럽 국가들은 집단 방위 조약을 맺고 한 나라에 대한 공격을 전체에 대한 공격으로 간주하기로 약속했습니다. 미국은 유럽의 안보를 책임지는 보호자가 되었고 유럽은 미국의 군사력과 경제력을 기반으로 안정과 번영을 누렸습니다. 이런 관계는 냉전이 끝난 1991년 이후에도 계속 이어졌습니다. 미국과 유럽은 대서양주의라는 기치 아래 같은 민주주의의 가치를 공유하는 동맹으로서 세계 정치의 주역이자 파트너였습니다. 그런데 균열의 조짐은 이미 오래전부터 있었습니다. 프랑스는 냉전 시기부터 미국 중심의 질서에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샤를 드골 대통령은 국제 질서가 미국과 소련의 양강 구도로 편성되는 것에 반발하며 프랑스 독자적인 목소리를 내려고 노력했습니다. 서방 국가이면서도 소련과 국교를 수립하고 1964년에는 중국과도 국교를 맺었습니다. 1966년에는 아예 NATO 작전 지휘 체계에서 탈퇴해 프랑스군의 독립적인 지휘 계통을 유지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과 영국이 점점 밀착하는 모습을 비판하며 프랑스군을 NATO 합동지휘권에 넘기기를 거부한 겁니다. 프랑스가 주장한 전략적 자율성이라는 개념은 1994년 프랑스 국방백서에 처음 등장했습니다. 정치적 행동의 독립과 자유를 달성하기 위해 군사적 평가와 계획, 결정과 행동에서 자율성을 확보하겠다는 의미였습니다. 2010년 이후에는 이 개념이 유럽연합 차원으로 확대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당시만 해도 이는 소수의 목소리였고 대부분의 유럽 국가들은 여전히 미국과의 동맹을 절대적인 것으로 여겼습니다. 진짜 변화는 최근 몇 년 사이에 급속도로 일어났습니다. 2022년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전면 침공하면서 유럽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미국은 우크라이나의 군사 지원을 확대했지만 유럽 내부에서는 미국 의존에 대한 피로감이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2024년 도널드 트럼프가 다시 대통령에 당선되면서 상황은 급변했습니다. 트럼프는 첫 임기 때부터 NATO 회원국들에게 방위비를 더 내라고 압박했었는데 2기 행정부에서는 그 요구가 훨씬 더 강력해졌습니다. 트럼프는 2025년 1월 취임하자마자 NATO 회원국들에게 국방비 지출 목표를 국내 총생산 대비 2%에서 5%로 대폭 상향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다보스 세계경제포럼에서 화상 연설을 통해 이는 이미 오래전에 이루어졌어야 할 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NATO 비공개 회의에서의 대화를 공개적으로 언급하기도 했는데 한 국가 정상이 방위비를 내지 않으면 러시아 공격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느냐고 묻자 채무 불이행 상태라면 보호하지 않겠다고 답했다는 겁니다. 동맹국에 대한 방위 공약을 거래의 대상으로 여기는 듯한 발언이었습니다. 결국 2025년 6월 네덜란드 헤이그에서 열린 NATO 정상회의에서 32개 회원국은 2035년까지 국방비를 국내 총생산의 5%로 증액하기로 공식 합의했습니다. 직접 군사비로 3.5%, 인프라 보호와 네트워크, 방어 등 간접 비용으로 1.5%를 쓰기로 한 것입니다. 현행 목표치인 2%의 2배가 넘는 수준입니다. 트럼프는 이를 위대한 승리라며 만족감을 표시했고 추가 국방비가 미국산 무기 구매에 쓰이길 기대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유럽의 반응은 복잡했습니다. 스페인은 국내 총생산 대비 2.1%로 국방비를 유지하겠다고 밝히며 합의문에서 예외 조항을 인정받았습니다. 벨기에와 슬로바키아 등 일부 국가들도 높은 목표치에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런 압박이 유럽 국가들로 하여금 미국 의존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위기의식을 더욱 강화시켰다는 점입니다. 경제 분야에서도 갈등은 심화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미국 우선주의를 내세우며 보호무역 정책을 강화했습니다.
유럽산 철강과 자동차, 농산물에 대한 관세를 인상하겠다는 위협이 계속되었고 실제로 일부는 실행에 옮겨졌습니다. 2019년 말 이후 유럽연합은 5% 성장에 그쳤지만 미국은 12%나 성장했습니다. 시가총액 격차는 더욱 극명합니다. 2024년 1월 기준으로 애플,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메타, 테슬라, 알파벳 등 미국 상위 7개 기업의 시가총액 합계는 17조 5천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영국, 프랑스, 독일, 스위스, 네덜란드, 이탈리아, 스페인 등 유럽 7개국 증시 전체 시가총액을 웃도는 규모입니다. 유럽 경제의 위기감은 2025년 1월 스위스 다보스 세계 경제포럼에서 절정에 달했습니다. 크리스틴 라가르드 유럽중앙은행 총재는 유럽 경제가 실존적 위협에 직면했다고 경고했습니다. 블랙록의 래리 핑크 최고 경영자는 유럽의 단일 시장은 아름다운 신화에 불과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독일 지멘스의 롤란트 부쉬 최고 경영자는 유럽연합의 인공지능 규정이 너무 모순적이어서 이행 방법조차 모른다고 비판했습니다. 애플, 메타, 구글은 규제 우려로 유럽에서 일부 인공지능 제품 기능을 연기하거나 보류했습니다. 한 유럽 보험회사 최고 경영자는 월스트리트 저널과의 인터뷰에서 미국은 성장을 이야기하는 반면 유럽에 오면 모두가 우울해한다고 말했습니다. 스웨덴 통신장비 업체 에릭슨의 최고 경영자는 모든 유럽 기업이 앞으로 미국 이전을 고려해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트럼프의 에너지 정책이 실현될 경우 고에너지 가격과 환경 규제에 시달리는 유럽 기업들이 미국으로 이전할 가능성이 크다는 우려가 현실화되고 있는 겁니다. 기술 분야에서도 유럽은 미국 의존에서 벗어나려는 움직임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그린란드에 대한 강경 발언을 이어가며 동맹국과의 충돌 가능성까지 거론하자 유럽 내부에서는 기술 주권을 재정립해야 한다는 위기의식이 급격히 확산했습니다. 2025년 1월 유럽의회는 기술 주권 결의안을 통과시켜 공공조달에서 유럽산 기술을 우대하고 유럽 클라우드 기업을 육성하기로 했습니다. 유럽연합 집행위원회도 기술 주권 강화를 목표로 한 신규 법안을 준비 중입니다. 문제는 유럽의 미국 기술 의존도가 그 어느 때보다 높다는 점입니다. 2024년 유럽 기업은 아마존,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등 미국계 상위 5개 클라우드 업체에 약 250억 달러를 지출했습니다. 이는 유럽 인프라 서비스 시장의 83%에 달합니다. 프랑스 국영 투자은행 BP 프랑스의 니콜라 뒤프루크 최고 경영자는 대기업들이 무의식적으로 미국 소프트웨어를 선택하는 관행은 멈춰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외교적 차원에서도 균열은 깊어지고 있습니다. 가장 상징적인 사건은 우크라이나 전쟁을 둘러싼 입장 차이입니다. 트럼프는 우크라이나 전쟁을 종식시키기 위해 러시아와 직접 협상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당사국인 우크라이나와 유럽을 협상에서 배제하고 러시아와 단독으로 딜을 하겠다는 겁니다.
2025년 8월 트럼프가 백악관에서 유럽 정상들을 꾸짖듯이 상대한 모습은 미국의 속내를 드러낸 상징적 장면이었습니다. 12월에는 국가안보전략 보고서에서 유럽의 문명 소멸 가능성을 언급하며 전통적 관계와의 결별을 문서로 명시하기까지 했습니다. J.D. 밴스 부통령은 2025년 독일 뮌헨 안보회의에 참석해 유럽이 우익 민족주의 운동을 억제하는 정책을 펼침으로써 자유로운 언론을 억압하고 민주주의를 훼손하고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민주주의가 발전한 곳으로 꼽히는 유럽의 심장부에서 나온 발언은 모욕에 가까웠습니다. 유럽 정상들의 충격은 컸습니다. 이제 유럽 국가들의 운명이 유럽과의 논의도 없이 미국이 러시아와의 협상을 통해 정해지는 시대가 왔다는 느낌 때문이었습니다. 이에 대응해 유럽은 전략적 자율성 개념의 실현을 본격적으로 모색하기 시작했습니다. 2025년 3월 영국과 프랑스가 주도한 의지의 연합구상은 우크라이나의 안보 보장을 위해 유럽이 독자적 역할을 자임한 선언이었습니다. 프랑스 외무장관은 2026년 1월 NATO 사무총장이 미국 없이는 유럽의 안보는 불가능하다고 발언하자 하루 만에 이를 정면으로 반박했습니다. 유럽인들은 안보를 스스로 책임질 수 있고 또 그래야만 한다고 강조한 겁니다. 우르줄라 폰데어라이엔 유럽연합 집행위원장은 2024년 3월 총 8천억 유로 규모의 유럽 재무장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유럽이 자체 군사 역량을 강화하겠다는 의지를 분명히 한 것입니다. 프랑스는 가장 강력하게 독자성을 주장하며 미국 의존 탈피를 강조하고 있고, 독일도 안보에서는 미국과 협력하되 경제와 에너지 정책에서는 자율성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이탈리아는 미국과의 관계를 유지하면서도 중국과의 경제 협력에 관심을 보이며 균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반면 폴란드를 비롯한 동유럽 국가들은 러시아와의 지정학적 긴장 때문에 여전히 미국과의 군사 동맹을 절대적으로 지지하고 있습니다. 유럽 내부에서도 입장 차이가 존재하는 겁니다. 서유럽은 미국으로부터의 독립을 추구하는 반면 동유럽은 미국과의 관계를 더욱 강화하려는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내부 분열은 유럽의 단일한 목소리를 내기 어렵게 만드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유럽 외교 싱크탱크인 유럽 외교협의회가 2024년 11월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유럽인 가운데 미국을 같은 가치를 공유하는 동맹으로 보는 비율은 16%에 그쳤습니다. 2024년에 21%에서 하락한 수치입니다. 응답자의 20%가 미국을 경쟁자나 적으로 본다는 점도 놀라운 결과였습니다. 신뢰 하락은 특히 영국에서 두드러졌는데 미국을 동맹으로 본다는 응답 비율이 1년 전 37%에서 25%로 떨어졌습니다. 전직 유럽연합 집행위원장 요제 마누엘 바로주는 유럽과 미국의 관계가 전통적으로 공유된 민주적 가치에 기반해왔으나 현재는 이해관계에 의해 점점 더 좌우되는 방향으로 바뀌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그는 지금의 상황을 향후 진로가 불분명한 단절 단계라고 표현하며 지금부터 어디로 가고 있는지 알 수 없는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변화는 국제 질서 전체의 재편을 의미합니다. 미국과 유럽의 관계는 더 이상 과거처럼 일방적이고 절대적인 동맹이 아니라 협력과 갈등이 공존하는 복합적 관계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유럽은 미국과의 관계를 절대적 동맹에서 조건부 협력으로 재정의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요구하는 것을 무조건 따르는 것이 아니라 유럽의 이익을 먼저 고려하고 필요에 따라 협력하겠다는 것입니다. 유럽은 미국과의 관계를 유지하면서도 자율성을 강화하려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으며, 동시에 중국, 라틴 아메리카 등 다른 지역과의 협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최근 유럽연합은 라틴 아메리카 국가들과 포괄적 무역협정을 체결하며 새로운 시장을 확보하려 했습니다. 중국과의 관계에서도 중국의 산업정책을 신뢰하지는 않지만 공급망 안정과 경제적 필요 때문에 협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무역 다변화를 통해 미국 의존도를 줄이려는 전략입니다. 이는 국제 질서의 다극화와 새로운 균형을 만들어내는 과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이후 미국 중심의 단극 체제나 냉전 시기의 양극 체제와는 다른 여러 권력 중심이 공존하는 다극 체제로의 전환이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유럽의 독자 노선 추구는 이런 변화를 가속화하는 주요 동력 중 하나입니다. 앞으로 유럽과 미국의 관계가 어떻게 전개될지는 여러 요인에 달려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이 어떻게 변할지, 유럽이 실제로 독자적인 군사 역량과 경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을지, 러시아와 중국이라는 공동의 도전에 어떻게 대응할지가 관건입니다. 유럽 내부의 단결도 중요한 변수입니다. 서유럽과 동유럽의 입장 차이를 조율하고 프랑스와 독일의 리더십 아래 통일된 목소리를 낼 수 있느냐가 유럽의 전략적 자율성 실현 가능성을 좌우할 것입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70년 넘게 이어진 대서양 동맹의 성격이 근본적으로 변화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미국이 더 이상 무조건적인 보호자가 아니며 유럽도 더 이상 수동적인 피보호자가 아닙니다. 양측 모두 자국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하는 실용적 관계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한국을 비롯한 다른 미국 동맹국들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미국과의 관계를 어떻게 재정의할 것인지, 독자적인 역량을 어떻게 강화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대서양의 두 거인이 벌이는 이 외교전의 결과는 21세기 국제 질서의 판도를 결정할 것입니다. 협력과 갈등 사이에서 새로운 균형점을 찾아가는 유럽과 미국의 관계 변화, 우리는 이 역사적 전환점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댓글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